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참 잘 만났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하니 행복합니다.
많이 많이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 그랬죠?
추수감사.
예, 주일인데 추수감사절로 지키는 날이다. 그래서 감사절, 감사한다. 오늘 제목을 전천후 감사하는 성도라고 그랬죠. 전천후 감사하는 성도. 전천후가 뭐죠? 전천후.
모든.
어쩌든지 어떤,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여건에서도 그 말이죠. 예. 가을이나 겨울이나 여름이나 가을이나 어느 때든지, 그렇죠? 언제든지 뭐 한다? 감사한다. 감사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제 전천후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예, 어떤 사람은 자기 가는 것이 평탄해가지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불행하고 힘들고 어려운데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요. 그럴 사람이 있을까요? 여기 계신 여러분은 아, 난 좋을 때만 좋지 싫을 때는 싫어 그러나요? 근데 믿음이라는 게 뭐냐? 좋으나 싫으나 잘 되나 안 되나 감사하는 게 믿음이래요. 아멘.
아멘.
예, 그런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어, 성경에도 보면 감사라는 말이 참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많은 사람들이 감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예, 특히 서양 사람들은 감사라는 말을 참 많이 해요. 그죠? 뭐 길을 물어보면서도 감사합니다. 그죠? 또 예, 누가 살짝 이렇게 스쳤어도 감사합니다. 뭐 이런 정도로 아주 감사를 잘한다고 합니다. 예, 그런데 저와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일매일 감사하시나요?
아멘.
예, 어느 때든 언제든 어떤 환경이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삶의 모습인데 특히 하나님의 사람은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 아멘이죠? 예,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감사라는 단어를 빼버린다 그러면 우리 얼마나 불행할까요? 그런 생각 해보셨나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표현, 영어 속에 감사라는 것, 또 우리 생각 속에 감사라는 것, 이것을 빼버린다 그러면 우리 얼마나 힘들까요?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불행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아멘.
네. 저와 여러분은 무조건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전천후 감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어떤 환경 앞에서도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귀가 막혀 있으면은 잘 들리지 않죠. 그러나 귀가, 귀가 떨어져 있으면 어떤 음성도 다 들릴 수 있죠. 어떤 소리도. 그러나 귀가 막혀 있으면 아무것도 듣지 못합니다. 그래서 듣지 못하니까 사람이 보통 보면 이, 에, 청각장애인들이 보면 성질이 좀 급해요. 거의 다 보면. 전 장애인들을 보면 그래요. 그런 게 있어요. 그 왜 그래요? 들리진 않고 상대방을 보면 막 욕하는 것 같고 막 이런 장애, 자기를 자꾸 무시하는 것 같이 그렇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화를 잘 내고 그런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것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하겠죠.
아멘.
예, 돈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감사하겠죠. 저도 그래요. 근데 돈 많이 가지면 감사하겠죠. 그러니까 감사 안 하는 건데 혹시 또 이거 말 잘못하나 이렇게 생각해서 안 할 수 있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돈 많으면 좋죠. 그죠? 왜요? 돈이 많으면 쓸 데가 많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아멘.
괜히 잘못 쓰면 안 되지만 좋은 데다가 꼭 필요한 곳에다가 하나님 원하는 곳에다 쓴다 그러면 아무리 많아도 괜찮아요. 아멘이죠.
아멘.
그런데 이 돈 가지고 안 되는 게 있대. 안 되는 게. 그래서 세상에 유행하는 말들도 있잖아요. 뭐 유전, 무죄, 뭐 무전, 유, 무죄, 어, 유죄, 무전. 돈이 없으면 죄인, 돈이 많으면 안 죄인. 그런다는 거죠. 그게 많이 유행을 하죠. 요즘에는 이제 또 권력 가지고 또 말을 하죠. 권력 가지고. 그렇지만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꼭 필요한 게 돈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아멘.
그래서 원시 때도 돈이 필요했어요. 그걸 통용을 했어요. 돈 자체는 없었지만 교환, 교환을 하는 그런, 에, 그 가치를 가지고 이렇게 소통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돈을 많이 가지고 있어 보면 정말 돈이 많은데도 되는 것이 있는가 하면 안 되는 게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지만 잠은 살 수가 없다. 돈 아무리 들인다고 잠이 안 오는 잠이 올 수 있을까요? 안 되죠.
아멘.
돈이 있으면 책은 살 수 있지만 두뇌, 머리는 살 수 없다. 그랬어요. 돈이 있으면 음식은 살 수 있지만 입맛은 살 수 없다. 음식은 아무리 맛있는 거 사도 입맛이 없으면 못 먹겠죠.
아멘.
예, 그래요. 예, 또 돈이 있으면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 없다. 우리가 아프면 약을 먹죠. 그죠? 근데 약을 잘못 먹으면 죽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예, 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코로나 걸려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주사 한 방 맞고 죽어버렸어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멀쩡했는데 죽어버렸어요. 왜 그럴까요? 그 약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약은 일시적인 효과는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우리 몸에 그 기능을 제대로 발휘, 발휘할 수 있는 그런 힘은 없다. 그런 힘은 없다. 그래서 돈이 아무리 많아도 약은 살 수 있지만 건강은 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돈이 있으면 사치스러운 생활을 할 수 있지만 교양은 살 수가 없다. 교양. 사치스럽고 꾸미고 잘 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교양은 뭐죠? 자기가 어려서부터 키워나가는 것이 교양이죠. 그냥 무조건 되는 게 아니죠. 돈으로 주고 사는 게 아니죠. 예. 돈으로 유흥은 살 수 있지만 행복은 살 수 없다 그랬어요. 또 돈으로 십자가는 살 수 있지만 구세주는 살 수 없다 그랬어요. 십자가는 만들어서 살 수 있겠죠. 돈 주고 살 수 있겠죠. 그러나 구세주, 예수님은 살 수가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리 돈이 많아도 예수 믿지 못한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돈이 있으면 종교사원, 성전, 교회는 지을 수는 있지만 하늘나라는 지을 수가 없다. 아멘.
아멘.
믿어지나요? 어떻게 가능한가요?
아멘.
예. 예, 이 말씀이 돈이 만능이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돈이 그 가치를 다 하지 못한다는 걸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바로 아무리 황금 만능주의 시대라 하더라도 돈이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또 데려가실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다 그 말이에요. 돈이 많은 사람이나 적은 사람이나 잘난 사람이나 못난 사람이나 공부를 많이 하는 사람이나 조금 하는 사람이나 아예 못한 사람이나 다 똑같이 한평생 살아간다 그 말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왕이면 많이 배우고 많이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살면 좋겠죠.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는 오늘 무슨 말을 하고 있어요? 간이 녹는다 그죠? 간이. 간이 떨려. 얼마나 힘들면 그랬을까요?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간이 떨린다 그럴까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한다 그러죠? 그럼 간이 저리도록 기도한다 그 말이래요. 근데 그 간이 저리도록, 간이 떨리도록, 간이, 간에서 물이 흘러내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도록 힘들고 어렵다 그 말이에요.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그렇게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말을 해요? 내, 내 앞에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가진 것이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나는 누구 때문에 감사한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로 인하여 그러잖아요. 인하여란 말이 무슨 말이죠? 그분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그분의 힘에 의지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들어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돈 가지고 바꿀 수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전천후 감사하는 성도는 어떻게 살아가느냐? 성숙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데 환난이 오나 곤고가 오나 괴로움이 오나 아픔이 오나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신실한 하나님의 성도다. 이런 사람이 바로 전천후 성도입니다. 아멘이죠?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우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처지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하박국 선지자는 지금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감사. 저와 여러분이 감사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의 그 감사는 우리가 따라갈 수 없는 감사예요. 그래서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시편 기자도 그랬어요. 시편 오십 편 십사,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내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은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아멘이요.
아멘.
환난 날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환난 날에 불평불만 하지 말고 화내고 욕하고 싸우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준다고요?
해결해 주신다.
들어주신대잖아요. 들어주신다고. 해결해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도 환난이 오면 그 환난을 우리는 그게 이거 재앙이다. 이거, 이거보다는 하나님이 어떤 뜻이 계셔서 분명히 나에게 지금 메시지를 주고 있구나.
아멘.
그렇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문제를 가지고 깊이 기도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면 지금 당장은 응답이 안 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어느 순간인가 꼭 응답하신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면 안 되는 것 같은 게 얼마나 많았는지 몰라요. 이건 안 돼, 도저히 안 되는 거야. 그랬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다 이루어졌더라고요. 다 이루어졌어요. 하나도 안 된 건 없어요. 하나님은 안 되는 것 같은데도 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뭐라고요?
아멘.
지극히 높은 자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소원이 뭐죠? 소원. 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말이에요. 내 하나님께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해놓고 기도 응답 안 하면, 응답해주면 그거 모른 척 해버리면 안 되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이. 내가 이 문제만 해결해주면 내가 하나님 잘 섬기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그 문제가 해결되면 안, 교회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 신앙은 안 되겠죠?
아멘.
예. 그래서 환난 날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아뢰면 주님께서 우리를 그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뭐 해준다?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해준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겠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죠? 그럼 오늘 십칠 절도 뭐라고 그럽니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 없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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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하더라도, 다 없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없다 하더라도, 이게 무슨, 무슨 말씀이죠? 그럴지라도의 믿음이에요. 그럴지라도. 그럴지라도. 아멘.
아멘.
없을지라도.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이라는 겁니다. 안 될지라도 감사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우리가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면 다 꿈을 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꿈을 가지고 해요. 정말 꿈을 가지고 합니다. 근데 그게 내 생각대로 안 돼. 그럼 어때요? 막 기분 나쁘고 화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 아뢰고 그럴지라도 감사하면 하나님이 바꿔주신다.
아멘.
뭘로 바꾸신다? 더 큰 감사로 바꿔주신다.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성도, 전천후 성도는 바로 없을지라도 안 될지라도 감사하는 그런 성도가 바로 성숙한 전천후 성도다. 아멘.
아멘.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 말씀 속에는 뭐죠? 여섯 가지는 없다고 그래. 없다고. 없다고 그래. 이게 뭐죠? 다 필요한 거야. 내가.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거야. 필요한 건데 그 필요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감사하겠대요. 감사하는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든 과정은 궁핍하든 부유하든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고백한 것 같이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부에 처할 줄도 알고 약할 때도 있었고 강할 때도 있었고 권세가 있을 때도 있고 다 빼앗길 수도 있었다. 그렇지만 나는 감사한다. 뭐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 주셔서 다 이기게 하셨으니까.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러잖아요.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뭐라고 그래요? 항상 감사하라 그러잖아요. 범사에 감사. 항상 감사. 항상. 내가 다시 말하니 감사하라. 그래서 마음을 넓게 가지고 너희 관용을, 너희 관용을 베풀라고 그러잖아요. 넓은 마음을 가지고 감사함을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 아멘.
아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삶이다 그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풍부하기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라 가난해도 감사하고 부요해도 감사하고 있어도 감사하고 없어도 감사하는 이런 전천후 성도가 되어야 된다는 걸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어떤 환경 속에서도 승리해야 되는데 오늘 십팔 절 십구 절도 보면 그러죠? 한번 볼까요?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그렇죠? 십팔 절이 그러죠? 그러면서 십구 절에 뭐라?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 환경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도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겠다.
아멘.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해. 아멘.
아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자 그 말이에요. 아무리 내 뜻대로 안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이끌어 가시고 나를 그 나라로 데려가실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 감사하자 그 말이에요. 아멘이죠?
아멘.
감사. 이런 감사를 함으로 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진정한 감사는 어떤 감사냐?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살아봐야 얼마나 많이 살아요? 저는 우리 조상들이 다 수명이 짧아요. 우리 할아버지는 저는 얼굴도 못 봤는데 오십 세에 돌아가셨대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조금 더 살았다고 그러는데 육십칠 세인가 이렇게 사시다 가셨어요.
근데 그 형제들도 다 보면 그렇게 오래 사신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왜 그렇게 일찍 돌아가셨나? 제가 예수를 믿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예수를 안 믿어서 빨리 간 거야. 지옥 가느라고. 근데 우리 형제 두 사람만 예수 믿어요. 근데 우리 형도 그렇게 전도를 해도 예수 안 믿더니 육십한 살에 가더라고. 근데 저와 제 동생은 둘 다 목사잖아요. 다 오래 살아. 우리 조상들 중에 제일 오래 산 사람보다 더 많이 살아. 많이 살고 오래 사는 게 그게 좋은 것도 되기도 하고 안 좋은 것도 되기도 하겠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면 좋잖아요.
아멘.
그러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건강하게 살아야 돼. 건강하게. 건강. 이것도 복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건강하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움직이게 하고 활동하게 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하게 한다고 그러면 그것이 감사지요. 그러잖아요? 오래 살면서 그냥 누워만 있다 그러면 그것도 불행하죠. 그렇지만 내가 오래 살면서 건강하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살아간다고 그러면 그게 행복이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도 저런 상황에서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주는 감사가 중요하다. 주는 감사. 여러분, 주는 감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는 감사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는 감사자가 됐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창세기, 아니 창세기, <laughs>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네가 대접을 받고 싶으냐? 그러면 네가 남을 먼저 대접해라. 그러면 대접을 받는다. 주는 감사. 여러분, 주는 감사합시다.
아멘.
남을 축복하는 것도 주는 감사예요. 남을 사랑하는 것도 주는 감사입니다. 그러면 사랑을 받는 것은
받는다.
받는 감사. 그것도 감사예요. 주는 것도 감사, 받는 것도 감사. 이것도 잘해야 돼. 누가 굳이 나에게 뭐 밥 한 그릇 사주고 싶다 그러는데 난 굳이 나는 아니야. 나는 안 먹을 거야. 아, 네 밥 절대로 안 먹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해서 나를 아껴서 사준다고 그러는데 안 먹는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럼 그 사람의 사랑을 배신하는 거죠. 그래서 받는 것도 사랑이에요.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거 믿습니까?
아멘.
믿잖아요. 근데 그 사랑 우리가 받아야 돼. 그러면 그 사랑을 받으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해야지요.
아멘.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지요.
아멘.
이게 맞는, 맞는 말씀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그러는데 나를, 아이씨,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옛날 도망가면 그럼 어디 가겠어요? 결국은 지옥으로 가는 거지.
그래서 주는 감사, 받는 감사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사랑한다 그러면 나도 같이 사랑해줘야 돼. 아멘 해줘야 돼. 그래야 그 사랑이 열매를 맺는 거예요. 사랑은 여러 가지가 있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 사랑은 다 중요한 거예요. 좋은 거예요. 악한 사람이 사랑한다고 하던가요? 옛날에 어떤 사람이 자기 여자친구를 죽였어요. 내가 물어봤어요. 왜 여자친구를 죽였냐 그랬더니 사랑하니까 죽였대요. 사랑하니까. 그건 거짓말이지. 사랑하는데 어떻게 죽여요? 그래 안 그래요?
아멘.
사랑하면 안 죽여야지. 그래서 오늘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이로도 감사, 저로도 감사, 좋아도 감사, 안 좋아도 감사, 있어도 감사, 없어도 감사. 하박국의 감사가 우리의 삶으로 열매 맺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언제 어느 순간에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 찬송가 백사십사 장 올려고.